에프티. 에프티는 x에 대한 방정식인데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야. 그런데 오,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인데 나는 이거를 x에 관해서 풀어야 되는 거야. 관찰을 해보는데 야, 이거 어떻게 하지? sin x, 코사인 x로 정리해서 뭘 생각을 하려고 하는데 그게 도대체 보이지가 않아. 일단 그럴 때 기역부터 일단 한번 해볼까? 되든 안 되든 기역부터 한번 해보자. 이, 무, 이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 기역을 보면은 에프 영은 사, 에프 영이라는 건 뭐지? 뭐가 영인 거야? 에프티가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야, 개수. 그러면 t가 영인 거지. T 대신 영을 집어넣어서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구해볼까? T 대신 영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인 세제곱 x 더하기 사인 x는 영. 사인 x로 묶어내니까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플러스 일은 영. 그러면 일단 사인 x는 영에서 근이 몇 개지? 구간이 영부터 이 파이까지야. 그럼 사인 x는 영은 영하고 파이 이렇게 두 개가 생기네. 그리고 사인 제곱 x는 일이니까 사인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지. 플러스 일이면 이분의 파이고 마이너스 일이면 이분의 삼 파이. 그래서 총 네 개의 근이 있겠지. 그래서 에프 영은 사다. 오, 그래서 맞았네. 일단은 여기까지는 이해를 했어. 니은을 보니까 그래, 에프티가 최대 max 여섯 개야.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이 이 방정식을 이 상태에서 뭘 일 집어넣고 이 집어넣고 이렇게 푼다는 건 말이 안 되고 이걸 뭐 어떻게든 풀어내봐야 될 것 같아. 그러면서 관찰을 쫙 해보는데 일단은 t에 관해서 한번 내림차순 정리를 하면서 계수를 한번 관찰을 한번 해보자고. 자, 루트 이 여기가 코사인 x가 있고 t제곱이야. 플러스 여기가 사인 제곱 x 빼기 루트 이 사인 x 코사인 x 빼기 일 t. 뒤에가 얘 사인 x로 묶어낼 수 있는데 그러면은 사인 제곱 x 빼기 일은요? 아, 그러면서 이게 관찰이 되네. 사인 제곱 x 빼기 일이 여기 있네. 그리고 마이너스 사인 x랑 루트 이 엑스를 곱하면 요거네. 야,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 되는 거잖아. 어떻게? 루트 이 코사인 x랑 마이너스 사인 x랑 이렇게 곱하면은 어떻게 돼? 이렇게 곱하면은 이게 마이너스 사인, 어, 루트 이 사인 x 코사인 x야.
자, 그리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사인 제곱 x 빼기 일이야. 그럼 이렇게 곱하면은 어떻게 돼? 사인 제곱 x 빼기 일이잖아. 이거 두 개를 더하니까 어, t의 계수인 사인 제곱 x 빼기 일 빼기 루트 이 사인 x 코사인 x. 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 그러면은 루트 이 사인, 아, 코사인 x 루트 이, 아이고, 다시 루트 이 코사인 x 곱하기 t 플러스 사인 제곱 x 빼기 일 요놈하고, 자, 그 다음 어, t 빼기 사인 x 이렇게 되나? 그러면 얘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지? T가 sin x이거나 또는, 자, 얘를 정리를 해보자. 루트 이 코사인 x 곱하기 t. 자, 사인 제곱 x 빼기 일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지? 그치? 야, 그러면 이거는 영이라 했는데 여기서는 코사인 x로 루트 이 코사인 x로 묶어낼까? 그럼 t 빼기 루트 이분의 일 코사인 x 이렇게 되나? 자, 여기서 이건 무시하면 안 돼. 요거, 요것도 근이야. 그러니까 고정적으로 우리는 루트 이 코사인 x가 영. 그러니까 코사인 x는 영. 코사인 x가 영인 게 이분의 삼 파이하고 이분의 파이 두 개는 고정적으로 있는 거지. 그리고 요게 영이 되는 거? 그러니까 뭐가? T가 루트 이분의 일 코사인 x. 자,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관찰을 하면 일단 이 두 개는 고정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고 얘랑 얘랑의 근을 가지고 이 방정식을 풀어야 되겠네. 그치? 음. 자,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자. sin x 그래프랑 y는 t랑 만나는 거랑 루트 이분의 코사인 x랑 루트 이분의 코사인 x랑 y는 t랑 만나는 교점이 바로 실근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고. 자, 여기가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여기가 이 파이, 이 파이. 자, 그리고 여기가 일이라고 합시다. 일, 여기는 마이너스 일. 자, 근데 루트 이분의 일은 일보다 작죠? 루트 이분의 일은 어, 어디쯤 할까? 요쯤이 루트 이분의 일.
요점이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할까? 자, 먼저 sin x 그래프를 그리면 sin x 그래프는 자, 이렇게 그려봅시다. 자, 그 다음에 루트 이 코사인 x 그래프는 이렇게 되지. 자, 그러면서 y는 t라는 이 선을 움직이면서 생각해 보면 되지. 자, 이 교점의 개수가 맨 아래 여기 있을 때는 한 개가 되고 이렇게 가면 두 개가 되겠지. 그러다 이렇게 가면 세 개가 되네. 그러면 세 개가 되는 게 어떻게 되지? 이게 움직였다고 쳐봐. 이렇게 되면 네 개가 되지. 그러니까 요 사이도 사실 네 개가 돼. 여기서 다시 세 개가 되고 네 개가 되고 계속 네 개였다가 영이 돼도 하나, 둘, 셋, 네 개. 그 다음에 여기도 네 개. 그쵸? 그러면서 이렇게 가면 여기가 또다시 세 개가 될 거고 네 개가 됐다 다시 세 개가 되지. 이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세 개야. 여기서 여기서 세 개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위로 가면 두 개. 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최대 여기서 생기는 게 max 몇 개가 생겨? Max 네 개가 생기는 거지. 그 네 개가 생기는 거에다가 고정적으로 두 개가 있었으니까 최대 여섯 개다. 그래서 니은은 어떤 얘기가 되죠? 니은은 맞는 얘기가 되지. 자, 그 다음 디귿을 보니까 에프티가 오가 되는, 그러면 고정적으로 두 개는 있었고 세 개가 되는 게, 아, 지금 보면 여기가 하나, 둘, 여기는 포함하지 않지. 아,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는 포함하지 않아. 그러니까 여기가 딱 세 개야. 여기가 세 개고, 얘가 좀 더 내려오면 이렇게 됐을 때 이 교점을 이렇게 지날 때도 사실 보면은 하나, 둘, 세 개가 되죠. <coughs> 자, 그리고 어디? 요렇게 지날 때, 이 교점을 지날 때도 하나, 둘, 셋 이렇게 되지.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이 극점을 지날 때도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어, 세 개, 세 개에다가 두 개가 추가해. 그러니까 에프티가 오가 되는, 오가 되는 t가 지금 현재 여기가 티원이고 요게 티투가 되고 티쓰리가 되고 티포가 되고 t의 개수가 몇 개가 된다? 네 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